안녕하세요. 김동찬 목사입니다. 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큐티의 제목은 사면을 거부한 무기수 마틴 돌튼입니다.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4절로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에게 가장 기쁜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마도 사면령일 것입니다. 자신이 지은 죄에도 불구하고 형의 감형이나 면제를 선고받았을 때 죄수의 입장에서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에 하나 죄수가 자기에게 주어진 이 사면령을 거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에도 이 사면령은 그대로 집행되어야 할까요? 결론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종신형을 선고받았는데 사면령이 내려서 풀려날 수가 있다면 이 사면을 거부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누구든 이 사면을 받아들이고 당장 감옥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정반대로 사면을 거부한 일이 미국에서 벌어졌습니다. 1895년 당시 26살 난 마틴 돌튼이라는 로드 아일랜드 청년은 살인죄로 유죄 판결을 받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돌튼은 자기의 친구였던 단 설리반과 함께 뉴욕 사업가를 마을 밖으로 유인한 후 구타하고 금시계와 현금을 강탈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죽기 전에 자신에게 해를 가한 가해자들을 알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에 설리반은 며칠 뒤 곧바로 체포됐고 돌튼은 애틀란타까지 도망쳐 거기서 생계를 위해 일하던 중 3년 만에 체포되었습니다.
체포된 돌튼은 교도소 안에서 의외로 매우 유순한 죄수로 살았습니다. 감옥에서의 그의 행동은 교정당국에 매우 협조적이었고 추가적인 사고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돌튼은 기계공장에서 일했고 그 다음에는 교도소 내의 세탁소, 그리고 나중에는 교도소 농장에서 일했습니다. 이렇게 감옥에서 35년간 모범수로 수감 생활을 한 돌튼은 1930년 마침내 정부로부터 사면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돌튼은 놀랍게도 이 사면을 거부했습니다. 돌튼이 그러한 결정을 내린 이유는 정부가 그의 가석방을 고려하면서 그를 감옥 밖의 생활에 적응시키기 위해 먼저 사회에 임시로 나가 바깥 세상을 둘러볼 수 있게 하는 사전 방문이라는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을 때 이 일은 오히려 돌튼을 매우 겁에 질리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돌튼이 감옥에 있는 사이 사회의 많은 것이 큰 변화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돌튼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 로드 아일랜드주의 한 도시인 이스트 프로비던스 주요 거리에는 여전히 말이 마차를 끌고 다녔으며 삶은 매우 느리고 여유로운 속도로 움직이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30년 사이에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옷차림은 과거와는 전혀 달랐고 도로를 달리기 시작한 자동차는 어느새 고속도로를 가득 메웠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돌튼에게 매우 큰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넘쳐나는 자동차와 새로 지어진 높은 고층 빌딩들, 그리고 30년 전과는 완연히 달라진 남녀의 옷차림을 바라보며 넋을 잃었습니다. 결국 돌튼은 사면을 거부하면서 자신에게는 더 이상 가족도 없고 사회에 나가 할 일도 없으며 딱히 갈 곳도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실 돌튼이 교도소에 갇혀 살던 61년 동안에 그에게는 단 한 명의 방문객도 없었으며 그가 마지막으로 받은 편지는 1929년, 그러니까 돌튼이 죽기 31년 전에 받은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렇게 돌튼이 예상치 못하게 사면을 거부하자 교도관들은 돌튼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를 몰라 당황하였습니다. 결국 이를 두고 많은 법적인 공방이 있고 난 뒤에 내려진 결론은 거부된 사면은 무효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무기수 마틴 돌튼은 1960년 3월 24일 91세의 나이로 사망할 때까지 교도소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사형 선고를 받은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대신 지심으로 하나님의 사면을 내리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이 예수께서 값없이 대신 속죄해 주신 은혜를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2020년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에 따르면 매년 약 5,600만 명이 사망합니다. 이는 하루에 평균 15만 명, 1분에 평균 약 2,500명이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2022년 대한민국에서는 약 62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는 하루 평균 약 1,700명, 1분에는 평균적으로 약 28명의 사람이 세상을 떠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이 세상을 떠나는데 살아있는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운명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많은 사람이 복음을 거부하고 대책 없이 죽음의 문으로 들어섭니다. 이는 마치 마틴 돌튼이 사면장을 눈앞에 두고도 거절하며 결국 감옥에서 홀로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스페인 태생의 미국 철학자이며 시인이었던 조지 산타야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사면을 거부하는 것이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면장인 예수를 거부한다면 우리는 우주의 영원한 시간 중 단 한 번만 허락된 귀중한 사면의 기회를 걷어차고 스스로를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 가두는 어리석은 일을 자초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의 감옥에 있는 당신을 자유롭게 하시고 영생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사면을 절대로 거절하지 마십시오. 지금 예수께서 내미시는 사면을 믿음으로 받아들여 영생을 누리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